여러분, XRP 차트를 자세히 보셨나요? 드디어 지긋지긋한 하락 추세가 끝나는 신호가 포착됐어요. 11월부터 이어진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최근에는 저점을 갱신하지 않고 둥근 바닥을 만들고 있거든요. 이건 단순한 횡보가 아니라 하락 에너지가 소진되고 상승을 위해 힘을 모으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차트가 말해주는 바닥 신호, 이제는 믿으셔도 되지 않을까요? 보통 코인 시장은 마지막에 한번 크게 떨구고 반등하잖아요. 근데 이번엔 달라요. 개미들이 다 던지길 기다리는 그 마지막 폭락 없이 조용히 우상향하고 있어요. 남들이 공포에 질려 패닉 셀을 기다릴 때 시장은 이미 방향을 틀어버린 거죠. 이런 패턴이 오히려 더 강력한 상승의 전조일 수 있어요. 모두가 기다리는 하락은 오지 않는다는 격언이 딱 맞는 상황이에요. XRP 가격 움직임을 보면 고무줄 같아요. 펀더멘털은 계속 좋아지는데 가격은 억눌려 있잖아요. 이게 바로 고무줄을 뒤로 팽팽하게 당기는 과정이에요. 당길수록 에너지는 쌓이고 놓는 순간 폭발적으로 튀어나가겠죠. 지금 우리는 그 고무줄이 끊어질 듯 팽팽해진 시점에 서 있는 거예요. 이 괴리가 좁혀질 때 발생할 엄청난 파괴력 상상이 되시나요? XRP가 이 달러 선을 지켜내는 게 정말 중요해요. 만약 여기서 밀리지 않고 버텨준다면 하락 추세는 완전히 끝났다고 봐도 무방해요. 타이타닉호가 방향을 틀듯이 거대한 추세가 서서히 상승 쪽으로 머리를 돌리고 있는 거죠. 지금 이 자리에서 버티는 힘이 곧 다가올 상승장의 연료가 될 거예요. 이 중요한 기로에서 흔들리지 말고 지지선을 확인하는 인내심을 가지세요. 달러 차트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대비 XRP 차트도 바닥을 다지고 있어요. 저점은 높아지고 고점은 낮아지는 수렴 패턴 끝자락에 와 있는데 보통 XRP는 이런 패턴 뒤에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거든요. 비트코인이 쉴 때 XRP가 독주하는 alt 시즌의 시그널이 켜진 셈이죠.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는 순간 주인공은 XRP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블랙록 같은 기관들은 당장의 가격보다 인프라의 가치를 봅니다. 그들이 XRP와 같은 유틸리티 자산에 관심을 갖는 건 펀더멘털과 가격의 괴리가 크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스마트 머니가 들어오는 길목을 지키고 있으면 가격은 결국 그 가치를 반영해서 오를 수밖에 없어요. 기관들이 매집을 끝내고 출발 신호를 보내기 전에 우리도 자리를 잡아야 하지 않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한 번 더 빠지면 사야지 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대중의 기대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모두가 기다리는 그 마지막 하락 없이 바로 쏘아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남들과 똑같이 생각해서는 돈을 벌 수 없습니다. 대중과 반대로 베팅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모두가 공포에 떨 때 탐욕을 부리는 자만이 부의 추월 차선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차트가 조금만 흔들려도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중요한 건 추세입니다. 둥근 바닥을 그리며 추세가 전환되는 이 시점에 잔파도의 멀미를 느껴내리면 안 됩니다. 펀더멘털이 살아있고 차트가 신호를 보내고 있다면 엉덩이 무겁게 버티는 자가 결국 이깁니다. 잦은 매매는 수수료만 날릴 뿐 진정한 수익은 인내심에서 나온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2025년의 하락은 2026년의 비상을 위한 도움닫기였습니다. 기술적 분석과 펀더멘털 분석 모두 XRP의 상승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의 지루함은 폭풍전야의 고요함입니다. 다가올 거대한 파도를 즐길 준비를 하십시오. 2026년은 기관 채택과 유틸리티 폭발이 만나는 역사적인 해가 될 것입니다. 하락장은 끝났습니다. 바닥은 확인되었고 이제는 위를 향해 달릴 시간입니다. 펀더멘털과 가격의 괴리가 좁혀지는 그 순간 XRP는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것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지금 탑승하십시오. 목적지는 전고점 그 이상입니다. 당신의 선택이 옳았음을 계좌가 증명해 줄 것입니다. 리플 XRP 투자자라면 최근 흐름에 의문이 드실 겁니다. 소송 리스크도 해소됐고 ETF 기대감도 있는데 왜 가격은 여전히 정체되어 있을까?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차트 안에서 답을 찾는 건 무의미합니다. 리플의 가격을 결정지을 진짜 변수는 코인 시장 내부가 아니라 훨씬 더 거대한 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월가의 거대 자본은 단순한 개별 호재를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미국 경제가 직면한 구조적 위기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준비 중인 스테이블 코인이 단순한 신규 사업 확장이 아니라 흔들리는 달러 시스템을 지탱할 전략적 대안으로 평가받는 이유. 이 거시적인 배경을 먼저 이해하셔야만 비로소 리플의 진짜 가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최근 쏟아지는 경제 뉴스를 보고 있으면 솔직히 머리가 좀 어질어질합니다. 미국의 국가 부채가 37조 달러, 우리 돈으로 5경 원을 넘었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비현실적인 숫자냐면요. 인류가 탄생한 이래 채굴된 모든 금을 다 팔아도 미국의 빚을 다 갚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매년 갚아야 할 이자만 1200조 원, 우리가 천조국이라 부르는 미국의 국방비보다 이자 비용이 더 많이 나가는 그야말로 말도 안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아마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에이, 그래도 미국이 망하겠어? 달러는 기축통화니까 영원하겠지. 그냥 또 윤전기 돌려서 돈 찍어내면 그만 아냐? 하지만 만약 그 아니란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설마 설마 하고 넘기는 사이 월가의 핵심 세력들과 미국 정부가 이미 달러라는 낡고 구멍난 옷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돈의 시스템으로 갈아타기 위한 비밀스러운 작업을 이미 시작했다면요. 오늘 저는 단순히 코인이 오른다 내린다 하는 가벼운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설계자들, 그들이 준비한 미국의 마지막 생존 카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놀랍게도 이 거대한 질문에 대한 해답은 최근 미국 법무부의 이례적인 움직임, 그리고 특정 암호화폐 기업의 제도권 승인 과정에 고스란히 아주 노골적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것은 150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이 어느 날 갑자기 강제로 이동하게 될 경로에 관한 이야기이자 여러분의 부가 갈림길에 서게 될 결정적 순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처음 이 시나리오를 접했을 때는 그저 그럴싸한 음모론 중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몇 주간 제가 월가 헤지펀드들과 주요 기관들이 VIP 클라이언트들에게만 제공하는 내부 전략 보고서와 그들의 포트폴리오 변동 내역을 샅샅이 파헤쳐보면서 제 의심은 차가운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뉴스 인터뷰에서는 암호화폐는 위험하다, 규제가 필요하다며 대중에게 공포를 심어주고 있었지만 정작 그들의 진짜 장부 안에서는 정반대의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질려 던진 물량을 바닥에서부터 소름 끼칠 정도로 조용히 그리고 아주 공격적으로 쓸어 담고 있었던 겁니다. 도대체 그들은 그 비밀 보고서 안에서 무엇을 보았던 걸까요?
대중은 절대 알 수 없는, 아니 알아서는 안 되는 그들만의 승리 공식이 적혀 있었기 때문 아닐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들이 철저하게 감추고 싶어하는 진짜 속내, 그리고 150조 원의 돈이 이동하기 직전 그들이 남긴 결정적인 흔적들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데이터는 아마 여러분이 올해 보게 될 정보 중 가장 충격적이고 동시에 가장 가치 있는 정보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음모론이라고 치부하는 이야기들. 하지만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 거대한 시나리오가 단순한 소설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첫 번째 결정적 단서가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를 한번 보시죠. 현재 전 세계 코인 시장을 떠받치고 있는 기둥, 바로 스테이블 코인 테더의 시가총액입니다. 무려 1,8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250조 원이 훌쩍 넘습니다. 대한민국 1년 예산의 3분의 1에 달하는 엄청난 돈이 이 테더라는 코인 하나에 묶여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조금은 섬뜩하기까지 한 사실은 따로 있습니다. 미국 정부와 사법당국이 최근 이 거대한 테더를 향해 사망 선고에 가까운 수사망을 좁혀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단순히 코인 시장을 규제하기 위해서일까요? 아니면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아닙니다. 본질은 훨씬 더 냉혹합니다. 바로 주인을 바꾸기 위해서입니다. 미국 정부 입장에서 테더는 자신들의 통제권 밖에 있는 아주 위험한 오프쇼어 달러입니다. 테더는 본사를 미국이 아닌 곳에 두고 누가 돈을 보내는지 어디로 흘러가는지 미국 재무부가 들여다볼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러시아나 테러 자금들이 미국의 제재를 피해 테더를 이용한다는 의혹은 이미 공공연한 비밀이죠. 하지만 지금 미국은 어떤 상황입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5경 원의 빚을 갚아줄 누군가가 절실히 필요한 시점입니다. 국채를 사줄 큰손이었던 중국과 일본은 이미 미국 국채를 팔아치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유일한 대안은 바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결단을 내린 겁니다. 말 안 듣고
할 수 없는 테더는 죽인다. 그리고 그 자리에 우리의 통제하에 놓인 미국 국채를 의무적으로 그리고 성실하게 사줄 새로운 파트너를 앉힌다. 이것이 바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전쟁의 진짜 내막입니다. 그렇다면 미국 정부가 선택할 새로운 파트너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이 조건을 들어보면 답은 하나로 귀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첫째, 모든 장부가 100% 투명하게 공개되어야 합니다. 테더처럼 우리 돈 있어요 라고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매달 감사를 받고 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둘째, 미국 재무부와 금융당국의 제도를 군말 없이 100% 따라야 합니다. 자금 세탁 방지 AML, 고객 확인 KYC 같은 까다로운 규제를 시스템적으로 구현해야 하죠. 이 까다로운 조건에 딱 맞는 유일한 기업.
셋째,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미 전 세계 은행 송금망을 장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달러를 디지털로 바꿨는데 그걸 나를 은행이 없다면 무용지물이니까요.
지난 수년간 SEC와의 지루한 소송을 견디며 대부분의 코인 기업들이 규제는 악이라고 외칠 때 홀로 규제 준수를 외치며 미국 제도의 틀 안으로 들어오려 노력했던 기업. 그리고 마침내 미국 정부로부터 합법적인 지위를 사실상 인정받은 곳, 바로 리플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단순히 리플이 이겼다가 아닙니다. 테더라는 낡은 댐에 갇혀있던 200조 원의 물이 댐이 무너지는 순간 미국 정부가 새로 파놓은 수로, 즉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강제로 흘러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이건
거시경제의 흐름이 가리키는 구조적인 필연성이자 정해진 수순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아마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래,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는 건 알겠어. 미국이 밀어주는 것도 알겠어. 그런데 그게 1달러짜리 고정 코인인데 내 리플 가격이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야? 오히려 악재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장담하건대 여기서 진짜 부의 기회를 발견하는 사람은 전체 투자자의 상위 1%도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결정적인 비밀, 바로 연결고리와 유동성의 관계입니다. 1달러짜리 RLUSD가 전 세계 은행에서 쓰이려면 반드시 리플의 원장 XRP 레저 위를 지나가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누구도 거스를 수 없는 두 가지 강제적인 현상이 발생합니다. 첫째는 소각입니다. 이건 간단합니다. 리플 네트워크 위에서 RLUSD가 송금될 때마다 수수료로 XRP가 지불되고 그 즉시 타서 없어집니다. 거래량이 폭발할수록 시중에 있는 XRP의 총량은 영구적으로 실시간으로 줄어듭니다. 둘째, 이게 진짜 핵심이자 가격 폭발의 비밀입니다. 바로 강제 lockup 효과입니다. 전문 용어로는 AMM 자동시장 조성자 유동성 풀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관들이 10조 원어치의 RLUSD를 운용하고 싶다면 시스템 구조상 그 스테이블 코인을 교환해주기 위해 반대편에 그에 상응하는 규모의 XRP를 유동성 풀이라는 금고에 가둬둬야 합니다.
즉, RLUSD의 시가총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시장에서 거래될 수 있는 XRP를 사들여서 금고에 잠가버려야 한다는 뜻입니다. 팔고 싶어도 팔 수 없는 잠긴 물량이 되어버리는 거죠. 생각해 보십시오. USDT에서 넘어온 자금 때문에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은 강제로 잠겨버린다? 경제학 원론을 굳이 들먹이지 않아도 결과는 뻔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급 쇼크, 그로 인한 가격의 수직 상승입니다. 이건 희망 회로가 아니라 수학적으로 설계된 공식입니다. 우리는 지금 단순한 코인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미국 정부가 설계한 거대한 경제 실험의 한복판에 서 있는 겁니다. 과거의 낡은 성공 공식을 버려야 합니다. 비트코인만 사두면 되겠지, 차트 보고 단타 쳐서 벌어야지 하는 생각은 이제 통하지 않습니다. 부의 게임은 이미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진짜 부자들, 소위 스마트 머니들은 지금 어디를 보고 있을까요? 그들은 이미 위험한 테더에서 조용히 돈을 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가장 먼저 RLUSD 생태계가 시작될 길목, 바로 리플과 그 관련 생태계에 묻어두고 있습니다. 이건 2000년대 초반 인터넷이라는 게 처음 세상에 나왔을 때 아마존과 구글 주식을 샀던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아니, 어쩌면 세계 패권국인 미국 정부가 뒤에서 밀어준다는 점에서 그때보다 더 확실하고 더 거대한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 방향은 알겠어. 그런데 언제 들어갈 것인가? 그리고 리플 말고도 함께 폭등할 무엇을 살 것인가? 월가의 기관들과 세력들은 자신들만의 정보망을 통해 이미 매집을 끝내고 출발 신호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보의 비대칭성 앞에 놓인 개인 투자자는 언제나 한 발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뉴스가 터지고 나면 이미 가격은 저만큼 날아가 있을 테니까요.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미국의 5경 원 빚, 테더의 예고된 위기, 그리고 구원투수로 등판하는 리플의 RLUSD. 이 거대한 흐름은 우리 같은 개인에게 일생일대의 기회이자 동시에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가장 큰 박탈감을 안겨줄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어떻습니까? 혹시 곧 사라질지도 모르는 테더에 전 재산을 맡겨두진 않으셨나요? 아니면 남들이 다 아는 뉴스만 보고 이미 고점에 다 다다른 종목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 영상을 통해 거대한 흐름을 보여드렸습니다. 미국 정부의 의도는 명확해졌습니다. 불투명한 테더를 지우고 그 자리에 리플을 앉히는 것. 이건 이제 거스를 수 없는 정해진 미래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냉정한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리플 XRP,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XRP는 이미 덩치가 너무 큽니다. 시가총액이 수십조 원입니다. 단기간에 10배, 20배 상승? 솔직히 말씀드려 물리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인 졸업 수익은 어디에 있을까요? 스마트머니의 자금 흐름을 추적해본 결과 그 종착지는 XRP 자체가 아니라 XRP 생태계의 핵심 기술을 담당하는 이 코인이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RLUSD가 전 세계 송금망에서 쓰이려면 반드시 이 코인의 기술적 지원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테더에서 빠져나온 150조 원의 자금이 이동할 때 반드시 거쳐야 하는 관문인 셈입니다. 핵심은 가벼움입니다.
XRP는 무겁지만 이 코인은 아직 시가총액이 매우 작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같은 자금이 유입되더라도 XRP가 10% 움직일 때 이 종목은 시총이 작기 때문에 1000% 이상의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데이터를 보면 이미 바닥권에서 특정 계좌들의 매집 흔적이 포착됐습니다. 대중에게 RLUSD 뉴스가 본격적으로 터지기 전 지금이 진입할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입니다. 마지막으로 양해 말씀드립니다. 유튜브에서 종목명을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가격 왜곡 때문입니다. 시총이 작은 종목이라 공개적으로 언급하면 갑자기 수급이 쏠려 차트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기존 투자자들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번거로우시더라도 이 정보는 정말 준비된 분들과만 조용히 나누려 합니다. 단순 호기심이 아니라 이번 2026년 자산시장의 변곡점을 제대로 준비하고 싶은 분들만 신청해 주십시오. 방법은 간단합니다. 모바일로 보신다면 제목과 채널명 사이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설명란이 펼쳐지는데 그곳에 100% 무료 정보라고 표시된 파란색 링크가 있어요. 클릭하시고 간단한 설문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PC로 보신다면 채널명 아래 설명란 보기를 누르시면 동일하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단 주의할 점도 있는데요. 제 채널은 어떤 금전 요구 그리고 멤버십 운영도 하지 않습니다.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은 모두 사칭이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단순히 차트만 본 것이 아니라 많은 분석가와 트레이더들과 직접 분석한 기관급 분석 리포트와 디데이 일정을 순차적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구독과 좋아요. 둘째, 훗날 이 정보로 수익을 내신다면 주변에 베풀 줄 아는 좋은 투자자가 되어주시는 것. 그거면 충분합니다. 준비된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설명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통해 바로 참여해보세요. 이번 사이클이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로 졸업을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